이슬이가 깜짝 놀랐어. 나 혼자? 나 혼자? 이랬는데 이슬이 혼자 나가본 적이 없어. 그래서 근데 엄마가 우유가 너무 필요한데 지금 바빠가지고 사올 수가 없어. 이슬이 혼자 사올 수 있겠어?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니까 응, 할 수 있어. 나도 이제 5살인걸. 서윤이보다 2살이 많네. 봤어. 거스름 돈 잊지 말기 해서 이슬이는 500원짜리 동전을 들고 집으로 혼자 나섰어. 혼자 이렇게 가고 있지, 서윤아. 그래서 갔는데 이슬이가 노래를 부르고 가고 있는데 자전거가 따르릉 따르릉 하면서 왔어.
아니,
아이고 잘 먹어.
서연이 입 이렇게 컸던가?
먹방 찍나요?
네.
여기 한번 보세요. <laughs>
우와!
바다지.
잘한다. 우와.
슝슝슝슝. 슝슝슝슝.
나 손에 좀 큰데?
서윤아, 이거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서윤아 이것 봐봐. 서윤이 잡아봐. 서윤이 잡아봐.
뭔가 경주하는 표정이지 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우와!
잡았다, 잡았다.
어?
어? 어디 갔지?
여기 하나 잡았다.
잡았네, 서윤이?
아, 나 내가 신난 거 같아 지금.
<laughs> 오, 마술 부리는 것 같은데? 서윤아, 이모 마술 부린다. 서윤이 이모 마술 부린다.
이거 다 쏘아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런.
누가 더 크게 크게 하나 볼까? 누가 더 잘 날리나 볼까? 바람 시원하게 분다.
서윤이 머리.
어?
응.
아이스크림 유모차 밑에다가 놨어.
어디야? 따다와.
따라와.
너무 웃기다.
웃겨?
네가 더 웃겨.
<laughs>
강다다대.
뭐 탈 거야?
나는 미주다치 갈게.
미끄럼틀 탈 거야?
우와, 떴다, 떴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거 살 거야?
그러나?
그 색깔로 사겠어요?
다른 거 안 둘러봐도 괜찮겠어? 어.
꼭 숨어라 머리카락. <laughs> 미치겠다.
민서연 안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이모 없어졌어.
어? 아, 민서연 찾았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민서윤 어디 갔나 머리카락 보일라.
좋아요, 좋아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우리 서윤이 집에 가야 되는데?
왜 이거 붙이라? 이모랑 좀만 더 놀다가 가면 안 돼?
응, 지금 늦었어.
늦었다고?
응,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아니야, 지금 5시도 안 됐는데? 조금만 더 놀자. 조금만 더 놀자.
네.
가야 된다고? 아니야, 조금만 더 놀자.
좀만 더 놀자.
네, 너.
다음에 이모가 무슨 선물 들고 올까?
선물로 유인.
응? 뭐 갖고 싶어?
아니, 뭐 갖고 싶어? 고민 중이야?
이렇게 미간에 주름까지 쓰면서 심각하게 고민하는.
뽀로로 유치원.
뽀로로 유치원?
뽀로로 유치원?
응.
그건 뭐야?
뽀로로 유치원. 뽀로로 유치원 사워요.
<laughs> 뽀로로 유치원 사와요? 그래, 이모가 찾아볼게.
서연아, 사오라니.
인터넷에서, 인터넷에 뽀로로 있습니다.
미치겠다.
뽀로로 인터넷 뽀로로 유치원 있습니다.
인터넷에. 언니가 얘 장난감 인터넷으로 사시니? 그래, 알았어. 이모가 뽀로로 유치원 인터넷에서 한번 잘 찾아볼게.
자, 잠깐만. 어? 안녕!
신발이 뭐야?
아?
신발.
신발! 개구리 신발!
아저씨 신발.
다음에 또 봐요.
응, 다음에 또, 응, 다음에 또 유치원 갔다 와.
알았어, 유치원.
서윤이 똑똑하다.
유치원 거 같아.
뽀로로. 뒤에 이게 뭐야?
귀에 하트야.
응, 예쁘다.
예쁘지?
응. 이쪽은?
여긴 없어. 여기만 있어.
마음에 들어?
응. 나 어제 지도도 없잖아.
서윤이 귀는 없네?
나 어제 할머니 집에 목도리 있어.
목도리 있어?
아니, 목도리.
목걸이.
목걸이?
응.
그러면 다음에 하고 와. 보여줘, 이모.
응. 뽀로로 유치원 갔다 와?
알았어.
서윤아.
서연아, 이모가 좋아? 뽀로로 유치원이 좋아?
나 뽀로로 유치원 더 좋은데?
잠깐. <laughs> 잠깐만. 그러면 이모 서운한데?
서윤아, 이모가 꼭 뽀로로 유치원을 가져와야 될 이유는 없어. <laughs>
너무 웃겨.
서윤아, 이모 사랑해 해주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이모 사랑해. 이거 잘하지. 사랑해. 하트. 서윤이 하트. 하트.
어!
히히히. 빠빠이.
한번 해주고 가요.
뽀뽀해주고 가요.
<laughs> 부끄러워.
구독, 좋아요? 서윤이가 반대로 해봐.
저도 좋아요?